안녕하세요. 민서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가 왔는데 저, 제 친구가 같이 찍나는데 제 친구가 얼굴 보여주지 말라고 해가지고 얼굴을 안 보여줄 거예요.
안 돼.
<laughs> 아이, 조용히 하세요. 네. 근데 뭐 할지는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결정을 하고 하려는데 친구가 결정하지 마 이렇게 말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그냥 뭐 할지 생각 중인데 어, 어, 지금 발가락이 보여요.
아,
좀 발가락, 아니 괜찮아요 친구님. 이름은 삐 했어요.
아니야.
자, 발가락.
아니야.
아, <laughs> 네, 그럼 일단 밖에 나가볼게요. 문이 열립니다. 어떤 노래죠?
민솔 엄마 카드 못 봤지?
카드요?
어, 꽂아 있는 카드.
네. 네, 제 엄마가 지금 말했는데 카드를 찾고 있어. 흔한 남맹.
어, 안 보이지.
야! 야,
우와.
아이, 진짜 친구들! 네.
민서아,
뭐라고 했어?
빨리 와.
왜요?
그냥 여기서 찍자고.
여기서 찍어요? 네, 그러면 제가 생각났는데 오늘은 왕사슴 먹랭을 찍어볼 건데 여기 친구님이 여기 여기 이렇게 보이게 들어주실 거예요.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저기요.
아,
들어주세요. 네, 네, 네. 아니, 카메라를 들어달라고요. 저기요. 자, 장난쳤다. 야, 장난치지 마세요. 자, 저도 봐야 돼요. 지금 여기 엉덩이가 보여요. 여기 좀 옆으로 해주고요. 여기 사실품이 있는데 저는 네, 제가 보여줄게요. 이 친구는 안 커. 자, 이쁘죠?
안 예뻐요.
에이, 저기요! 응?
네, 여기 친구님 바지 위에 올리겠습니다.
음, 음.
네, 다음 친구 수컷 데리고 올 건데 이 친구 바로 여기 있네요. 자, 보세요. 자, 아래로 이 친구인데 수컷이에요, 이 친구. 요즘에 얘네들이 여름인데 에어컨을 막 틀어가가지고 추운지 좀 그러네요. 자, 이 친구 죽은 척을 아까 할 거예요. 지금 죽은 척을 보여줄게요.
간다.
죽은 척? 원래 따가워요, 친구님. 자, 친구님 이제 안녕하세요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름은 삐입입니다.
아니라고!
아니, 이름 알려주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이거를 붙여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죄송하게 친구가 욕을 거의 쓰네요. 얘 여기 등이 왜 다쳤냐면 여기 친구 손이 아니 손이래. 얘 손이 너무 잘 싸웠다는 뜻이어서 이렇게 다친 건데요. 틱, 틱.
아. 오.
네, 이 친구님이 죽었어요. 친구님 여기를 보여주세요. 자, 이 친구는 여기 위에 어버, 어부, 어부, 어부바 이상경. 자, 어부바. 어부바 잘하네. 혹시 짝짓기 하는 건가요? 아! 제가 들어줄게요, 친구님. 죄송합니다. 여러분, 얘기는.
근데 왜 직구경이?
이제 암컷이 내려옵니다. 뚜루, 잠깐 멈출게요. 여러분, 이거 멈추는 건데, 어, 땅바닥을 보시면 돼요. 잠깐만요. 으쌰, 으쌰. 자, 땅바닥. 잠깐 멈출게요. 시. 네, 죄송합니다. 몰래카메라. 안녕하세요. 몰래카메라를 이제 할 거예요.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오늘의 몰래카메라는 우리 오빠가 하지 말라는 것은 공놀이인데요. 왜냐면 자기 공만 있어서 제가 막 혼낸 때리는데요. 오늘의 뭐 오늘의 공놀이 몰래카메라. 그 전에 그 공을 보여줬잖아요. 그 공이 우리 오빠 건데 제가 이쪽 다 찍고 왜 찍- 오빠가 봤어요. 근데 그 왜 공을 왜 찍었냐고 해가지고 많이 혼 내가 제가 많이 때렸는데 오늘은 몰래카메라 오빠한테 몰래로 해보겠습니다. 자, 친구님 여기 앉으세요.
냐.
거기 말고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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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펜이 막 그려져 있는데 거기 아래에 앉으시면 돼요. 제가 도와줄게요. 잠깐만요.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앉으세요.
나 울고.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친구님 막 보이는 게 좀 싫어요. 네. 자, 여기 놔둘게요. 음, 공을 놀이를 할 건데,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왕사슴 원래 이거 그거에서. 아이, 진짜 이거 세우면 안 돼요. 됐나? 냉냉. 공만 그 옮기는 거 해줄 테니까 저기 친구님은 저기로 가시면 되고요. 저기 저기. 아니, 아까 앉았던데. 네, 네. 네, 거기. 자, 그럼 공 날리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면 네, 보이네요, 보이네요. 자, 준비 시작. 와, 와! 이렇게 밑으로 해주세요. 친, 지금 여러분들이 안 보일 텐데 잠깐만 한번 던져볼게요.
네.
네, 약간 보이는데 어쨌든 살살 좀 해주세요. 네. 살살 하니까 좀 재미없어요. 그냥 의자를 올릴 건데 와, 됐다. 어, 그냥 높이 하고 싶은데 이렇게 올리면 되나요? 아니, 그럼 여기가 안 보이는데? 어떡하지? 어, 어떡해요, 어떡해요. 네, 그러면 카메라 시작. 네, 오늘은 몰래 카메라 좀 잘라주고. 네, 한번 공 해볼게요. 네, 앉으세요.
나.
좀 더 뒤로 가세요. 그럼 또 재미없으니까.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자, 후. 아니, 저기요, 가져오세요.
저기요, 왜 이러세요?
갑자기 저 왜 이러는 거예요?
아이, 진짜! 아니, 진짜 이러세요! <laughs> 이러세요! 아니, 여기서 몰래 카메라 끊겠습니다. 네, 공놀이 그만. 네.
음, 지금.
네, 잠깐만요. 으쌰. 뿅. 다 세웠어요? 아, 왜 이렇게 무서우세요?
무서워.
아이고, 네. 아이고, 아이고. 내가 어제 소개했죠? 지금 좀 나와 있을 거예요, 더워서. 자, 나가볼게요. 문에서 나가자. 으악. 야, 네.
뭐고, 뭐고.
우리 엄마 서, 통화하는 소리가 나네요. 어쨌든. 아, 나, 또, 밝게, 어둡게, 밝게, 어둡게, 밝게.
이좀 누라. 난 그거 몰랐어.
이름!
어?
잠깐만요. 잠깐 멈출게요, 여러분. 제 친구가 물 마시려다 제 이름을 불려고. 자, 그럼 제 친구 이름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름은? 이름은 없어요. 입니다. <laughs> 진짜 웃겨요. 어, 지금 좀 쉬고 있는데, 음, 뭘까요? 아, 여러분들이 채팅해주면 좋은데, 그럼 제가 찍어줄게요. 먼저 하는 사람이.
언니 진짜 우리 언니한테 자는데
아, 저도 못 말해요. 자, 네. 제 컵을 왜 써요?
응?
응? 아니, 그냥 다른 컵으로.
야, 우리 어제 피자 갈라 했거든. 어, 여기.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친구랑 장훈이랑 준기라고 상기라고 저번에 뭐 토마토 어쩌고저쩌고 얘기해. 걔, 걔, 걔도 다음 놈이야. 잘 봐.
참.
<laughs> 아.
그래. 진짜. 자기가 당일치기 안 잘 지킨다며. 진짜. 웃겨가지고 내 정답 가야겠네.
보리 여기 보여줄게요. 보리.
그러니까.
보리는 삭삭보리거든요.
상담
그래서 거의 작지가 않아요.
얘기해서 숙소 안 잡고 그냥 당일치기로 너무 아쉽잖아. 응.
엄마 이거 내.
나 미리 엄마 여기 청소하려고. 그러니까 얘기는 해야 되니까 은주한테 그 수학 때문에.
네.
아씨. 오늘 얘기, 얘기해야지 미리 얘기해야지.
다음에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아니 계곡은 상관없는 거 생각해보니까 왜냐면은 식당에서만 그 테이블 두 개 잡아가지고
기지에 나, 날라가라. One, two, three. 짠.
그러니까 야외에서 상관 그치 차 수도 없지.
자, 오늘의 놀이가 생각해냈어요. 우리 이제 제가 어, 친구랑 언제 해봤는데 친구 나오세요.
너무 많다 보면 우리끼리 막 이러고 다니라고.
이거를 이렇게 잠깐만요.
왜요?
으쌰.
아이, 아이,
됐나? 됐어요, 여러분? 잠깐만요. 이렇게 좀 옮길게요. 이 게임은 자, 얼굴 그냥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자, 얼굴 보여줄게요. 아, 안 돼. 아이, 진짜! 자, 여기 친구 나 보여줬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보여, 보여줬어요. 자, 저도 보여줄게요. 보여주세요, 저 얼굴. 안 돼. 안녕하세요. 야, 이제 주세요. 제 핸드폰이에요. 자, 오늘의 게임은 오늘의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한다.
뭐지? 뭐란, 뭐란 거야?
네, 친구님에게 제목 알려줄게요. 제목 알려주세요. 자, 정답은? 예, 말해주세요. 네, 제목을 저기 구멍 보이죠? 저기다 인형을 넣어서 게임을 시작. 제목은 인형 사무실에 가지 말라. 어때요? 한 명이 인형을 움직입니다. 네, 한 명은 살금살금 갑니다. 만약에 인형이 눈을 자기를 봤다! 그러면 죽은 척을 합니다. 그러면 연습 게임으로 한번 여러분한테 할 건데, 자, 제 친구가 연습 게임 해줄 겁니다. 어, 친구가 인형을 할까요? 아니면 그냥 살금살금 뛰어갈까요?
제가 상상상 할까요?
이건 연습 게임이니까, 어, 우리 친구님이 살금살금 한 다음, 그 다음 제가 살금살금, 아니, 그 친구님이
네. 네.
살금살금하고 그 다음 제가 인형하고 그다음 그게 염습 게임이 끝나면 제가 살금살금하고 하고 하고 이렇게 계속 반복할게요. 콜?
안 돼.
콜이냐? 콜? 아니, 콜이냐고요! 안 돼! 안 된다고요? 그냥 할게요. 네.
아, 음.
자, 우리 인형은 하지 마세요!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자, 아, 이 친구 인형을 여기다 놓을게요. 여러분 보시죠?
근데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떻게 하냐 물어봤나요? 이렇게 살금살금. 어? 그러면 이 친구는 이렇게 잘 거예요. 자, 보이죠? 네, 이렇게 자고 만약에 친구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친구는 이렇게 살금살금 하는 친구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아, 네네네네.
넘어지세요. 넘어지세요.
민솔님 발이 보이고요.
네, 괜찮아요. 자, 저 쫄바지 입었어요. 자, 이 친구는 치마 있어서 됐습니다. 자, 살금살금 저기 카메라부터 시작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이불에 타야 돼요. 카메라 보여드려서. 네, 그럼 준비. 아니, 이렇게 자는 척 말고요. 친구님, 자는 척 말고요. 그냥 이렇게 쓰러지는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네, 그럼 다시 처음부터 연습 게임이니까 괜찮아요.
네네네네. 아이!
자, 그럼 시작. 네, 아주 잘했어요. 자, 한 번 더 시작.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잡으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잘 때. 그러면 꼬리를 잡고 친구가 이렇게 들고 인형을 들고 뛰어갑니다. 여기 이렇게 돌기만 할게요. 그 다음 닫으면 잡히잖아요. 인형 이렇게 살짝 닫잖아요. 그러면 친구님이 예! 잡았습니다.
아!
이제 친구님이 인형을 해주세요.
네.
네, 카메라 잘 보이죠, 여러분? 네, 인형이 좀 안 보이네요. 잠깐만요. 아, 왜 이상한지 모르겠네, 이거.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친구님. 네, 됐어요. 잘 맞췄는데 좀 망가지면. 자, 다시 할게요. 아니, 코, 이렇게 콘손은. <laughs> 액, 액.
네, 약간 못해요. 와! 인형 들어야죠. <laughs> 잡혔어. 아, 여러분 잡혔어요. 여러분도 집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게임이 완전 재밌습니다.
하지만 구멍이 없어.
네, 괜찮아요? 어? 신청 많이 해주세요. 자, 네, 이제 인형 할게요. 자, 일로 오세요. 네, 괜찮아요. 얼굴 보여도. 아니요. 아, 자, 어야, 저기 처음부터 했어요. 네.
가운데 눌러?
거기 말고요, 여기, 여기.
응?
여기, 여기, 여기.
응?
네. 자, 그럼 시작할게요. 네, 눈도 가면 돼요. 웃고 있지 말고요. 웃고 싶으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네, 알겠죠? 자, 확인 중 눈이 떴는지.
아, 잡혔어.
네, 잡혔는데 카메라가 친구님 때문에. 예.
아, 죄송합니다.
네, 괜찮아요. 네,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지금 십구 분으로 했거든요. 다음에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안녕.
안녕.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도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딸랑딸랑. 아니, 잠깐만. 딸랑딸랑. 안녕. 자, 안녕이라고 인사해.
안녕.